안녕하세요. 임재와 동행입니다. 오늘은 시편을 낭독하는 날이에요. 제가 시편 말씀을 선포하면서 잠시 회복된 것을 경험했어요. 제가 아니라 저의 지인을 통해서 경험을 했는데, 그날은 그분이 우울감이 너무 심해서 함께 방언 기도를 하고 악한 영 축사를 느꼈어요. 막 기침도 하시고 그 어두웠던 게 많이 빠져나갔는데, 그럼에도 생각에 그 고리가 연결이 돼서 생각을 반복해서 하니까 그 우울한 기분으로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방언 기도도 해보고 이렇게 위로의 말도 전해보고 했는데, 하다가 제가 시편을 읽어드렸어요. 시편을 읽다가 제가 눈물이 또 <laughs> 쏟아져서 울면서 읽었는데, 울고 나니까 또 저도 시원하고 그분도 좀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고통 중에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다윗이라고 생각하시고 저의 선포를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당신을 우러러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당신을 신뢰하니 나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대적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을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까닭없이 배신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당신의 도를 나에게 보이시고 당신의 길을 나에게 가르치소서. 당신의 진리로 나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소서. 당신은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당신을 사모합니다. 당신의 긍휼과 당신의 인의가 시초부터 있었으니 여호와여, 이것들을 기억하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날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당신의 인의를 따라 당신의 선하심을 바탕으로 나를 기억하소서. 여호와는 선하고 정직하심으로 죄인들을 자신의 길로 지도하시고 겸손한 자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그들에게 자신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계약과 증거를 지키시는 자들에게 인의와 성실입니다. 여호와여, 내 죄가 많으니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용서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여호와께서 그 사람에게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르치실 것이니 그의 영혼은 평안히 거하고 그의 후손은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여호와와 친교를 누리니 그가 그들에게 자신의 계약을 알리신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향함은 그가 나의 발을 그물에서 풀어주실 것임이라. 당신은 내게서 얼굴을 돌려 나에게 긍휼을 베푸소서. 나는 외롭고 괴롭습니다. 내 마음의 고충을 덜어주시고 나의 곤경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고난과 나의 고통을 굽어보시며 내 죄를 모두 사하소서. 나의 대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보소서. 그들이 극렬하게 나를 증오합니다. 나의 생명을 지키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당신께 피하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당신을 기다리니 온전함과 정직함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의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온전하게 행하고 흔들림 없이 여호와를 신뢰하였으니 나에게 무죄 판결을 내리소서. 여호와여, 나를 조사하시고 검증하시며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시험하소서. 당신의 인의가 내 눈앞에 있으므로 내가 당신의 진리 가운데 행하여 쓸모없는 자들과 함께 앉지 않고 본심을 드러내지 않는 자들과 동행하지 않습니다. 내가 악을 행하는 무리를 미워하여 악한 자와 함께 앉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결백함 가운데 내 손을 씻고 당신의 제단 주변을 맴돌며 감사의 찬송을 크게 부르고 당신의 기이한 행적들을 다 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당신께서 거하시는 성전과 당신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내가 사랑하니 내 영혼을 죄인들과 함께 거두지 마시고 내 생명을 피에 굶주린 자들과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흉악한 술수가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나 나는 나의 온전함 가운데 행하고 있으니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긍휼을 베푸소서. 나를 평탄한 땅에 세우시고 내가 큰 회중 가운데 여호와를 송축하게 하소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는가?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 때문에 떨겠는가? 행악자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다가오나 나의 적들과 원수들이 걸려 넘어지리라. 군대가 나를 치려고 애워쌀지라도 내 마음은 두렵지 않고 전쟁이 내게 다가올지라도 나는 담대하리라. 내가 여호와께 구하며 간구하는 한 가지는 이것이니 한평생 내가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여쭙는 것이라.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피난처에 숨기시고 그의 은밀한 장막에 숨기시며 나를 높은 바위 위에 두신다. 그러므로 지금 그가 나를 에워싼 내 원수들 위에 내 머리를 드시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희생제물을 잡아 승리의 제사를 드리며 여호와를 노래하고 찬양하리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응답하소서. 나의 마음이 말하기를 너는 와서 그의 얼굴을 구하라 하므로 여호와여, 내가 당신의 얼굴을 구하니 당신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당신께서 지금까지 나의 도움이 되셨으니 당신의 종을 진노로 물리치지 마소서. 내 구원의 하나님, 나를 내치지 마시고 버리지 마소서. 나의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받아들이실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시고 내 대적들로 인하여 나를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며 내 목숨을 나의 적들에게 내주지 마소서. 이는 거짓 증인들이 일어나 나를 치며 독설을 퍼붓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선하신 여호와를 볼 것이라 믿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리라. 힘을 내고 용기를 가지며 여호와를 기다리라. 여호와여, 내가 당신께 부르짖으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당신께서 내게 침묵하시면 내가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 것입니다. 내가 당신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고 당신께 도움을 호소하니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를 악인들과 함께 끌어내지 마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 곧 마음에 악을 품고 있으면서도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소서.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악한 행실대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시되 정당한 보응을 그들에게 돌리소서. 그들이 여호와의 행적과 그가 손수 이루신 업적을 깨닫지 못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쓰러뜨리시고 다시는 세우지 않으시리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가 애원하는 소리를 그가 들으셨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시라. 내가 그를 믿어 도움을 받았으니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라. 여호와는 그의 백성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는 피난처시다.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당신의 물린 가산을 축복하시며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그들을 영원히 인도하소서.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에 새겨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